It's a wedding. We're having a wedding. Everybody is attending. It's a wedding. We're celebrating. Everybody is attending.
네.
근데 영상 찍을라. 내 얼굴을 몇 년간 해주신 선생님이야.
성격 좋죠.
너무 좋죠.
확인 중.
결혼 반지 너네 했어?
아, 우리 했어. 언니도 찍어야지.
자, 여기는 로자 스포츠. 짠! 엄청 예쁜 드레스가 많아요. 오늘 과연 서연이가 어떤 드레스를 입을까요? 자, 오늘 어떤 드레스 입고 싶으세요?
저는 팔이 있는 드레스요.
팔이 있는 드레스. <laughs> 오늘 리액션 잘해주세요.
완전 화려하게 입고 싶은 거죠?
네. <laughs>
빨리 보여주세요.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응.
우리 좀 어두운 울이니까 되게 많이 반짝일 거예요. 이렇게 입으시면.
어.
나 이거 봐.
이게 더
진짜? 나는 아까 그게 더 예쁘.
이건 지금 제작하고 있어서 약간 느낌이 더 될 거예요.
아. <laughs> 어.
맞지 언니? 다 이거 예쁘다고.
<laughs>
저는 게 마음에 드는데.
너는 아니 그냥
아까 이렇게 저번에 이렇게 당했다고 내가.
아니, 이제 상관없어.
음. 예쁜데.
오빠는 진짜 반응도 최악이래.
그러니까 반응이 왜 이러죠? 아, 최악이래.
오.
이런 것도 예쁘다.
이쁘다 이거.
응.
엄청 이쁘다 이거.
보다 없는 게
팔 없는 거 이렇게.
오.
오, 이번에 리액션 좋았어.
이쁘다.
이게 그거야?
<laughs> 어.
아까 그거?
팅커벨.
예쁘다.
이뻐 이뻐 이뻐.
<laughs>
그래, 이거 예뻐.
꽃잎 같다.
팔 괜찮나?
팔은 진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근데 팔 괜찮은데 왜?
이제 약간 보석 같아요.
응.
오. <laughs> 화려한데.
아, 오, 화려하다.
오.
예쁜데?
빨리 보여주세요.
<gasps>
눈부신 거 아니야?
일본보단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되게 화려한데 이 전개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 그래요? 네. 아, 그 전께? 그 전거 예뻐요.
스포는 왜
<laughs>
지금 볼 건데 왜 스포를 하는 거야?
<laughs> 지금 오기 전이다, 스포.
성가대 같아, 성가대. 별론가?
근데 이거
어? 예쁘지?
아?
<laughs> 찍었지.
찍었어?
아니, 다 못 찍었어. 저거 영상 못 받아? 이 찍었지. <laughs> 두근두근 올려야지.
<laughs> 서연아, will you marry me?
<laughs>
나랑 결혼해 줄래?
이미 결혼하기로 했는데 뭘. 이거 고마워.
<laughs>
언제 썼어? <laughs> 다이아 반지 어딨어? <laughs>
Do you wanna marry me?
No.
뭐야?
<laughs> Yes, yes. 돈 아까워서 하는 거야.
What?
들은 돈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라고.
여러분 지금
응?
헛소리하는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이 내가 해줄게. 돈이 든 게 아까우니까 취소하면 위약금이 많이 들잖아.
진짜 놀리는 걸 참을 수는 없어. 놀리는 걸 참을 수는 없어 그냥.
Şu aralarda falan çekiniriz. Gel.
네.
잘생겼네.
영상이야?
응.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 어, 좋아, 그거.
20 meters long, and it was completed in 1999. At the southern end of Sogang Bridge there is Han River Civic Park. It is a National Assembly Hall. There are 24 columns and cross beams to support the roof.
프랑스의 향수이래.
샹젤리제 아시는 노래면 신나게 따라 불러주세요.
<laughs> 갑자기 왜 부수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laughs>
뭔가 예쁜 것 같은데? 오케이.
네?
나도 프로포즈 하는 거야.
뭘 물어보는 거야? 내가 물어보는 건데. 어, 뭐야?
예쁘지?
이쁘네.
지하 1층이래요.
지하 1층.
네.
여기 지하 3층.
지하 3층. 오늘 어디 가는데?
오늘 머리하러 가요.
우리 결혼 전에.
결혼식 전에 한번 보이지?
<laughs> 근데
머리가 엉망이라는 걸.
그냥 처음 와봐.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고슴도치다, 고슴도치.
줄을.
언제 끝나, 언제 대체? 언제 끝나, 언제? 1시간을 기다렸어.
오빠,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그렇게 또 신부보다 잘생겨 보이고 싶었어?
아니, 아니, 너무 할 게가 많아서.
잘했네 또.
할 게가 많았더라고.
왜? 두 번째야. 두 번째.
아니, 내가 그 머리를 만졌더니,
신부보다 튀려고 두 번째.
아, 이런 걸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걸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얘기를 했었더라고. 왜 아무것도 안 했어? 30분 안에 끝났던데?
1시간 걸렸거든.
아, 1시간이었어? 나는 그만큼 걸렸구나. 밥 먹자!
<laughs>
어땠어? 클리닉 잘 받았어?
클리닉은 잘 받았는데 너무 오래 기다렸어. 아니야, 나 일하고 있어서 괜찮긴 했는데 뭔가 바뀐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가봅시다.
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그렇게 팽개치고 다니면 됩니까?
내가 한 번 더 물건을
말도 잊어버리고 물건도 잊어버리고 요새 무슨 정신이 팔려가지고 바람피지.
말로 잊어버렸어. 내려가야 돼.
<laughs>
아유.
Écrire en quoi? C'est joli les couleurs.
너무 예쁘다. 애들 좀 찍어.
<laughs> 머리 안 날렸어.
와!
어, 이분다. 감사합니다.
조명이야.
오른쪽으로 한번 이렇게 해줄게요.
맵나요?
전라도식은 조금 맵습니다.
맵죠.
숟가락
마을 살 때까지. Non, 96, non. L'année prochaine, ça va faire.
예, 예뻐요. 이제 이쪽 두 분이 커플이시고 이렇게. 네.
다들 화이팅하고, 다들 화이팅하고.
마
이것도 악수 한번 해야지.
아 이거 야.
이렇게 하는 게 오프숄더 좋아하니까 이게
이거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이게 꽃이 커서 얼굴에 닿으니까.
갔다 오셔서 오세요. 알겠어요.
응? 오늘은 그래도 내일은 예식이니까 오늘은 좀 관리 받자.
<laughs> 근데 얼굴이 엄청 피곤해 보여. 부모님 오셔서 힘들지.
어제 10,000보 이상 걸었다니까. 어제 아니 10km 이상 걸었다니까. 17,000보인가.
친구랑 다 이제 해외에서 오니까 오빠는 더 챙겨야 되니까.
그 너무 고마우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맞아. 그래서 나도 힘들어.
또 스트레스 풀자.
<laughs> 일어나서 찍을 힘이 없다.
응?
일어나서 찍을 힘이 없어. 지우야, 누나 유튜브 나와도 돼? 너 누나 유튜브 나와도 되냐고. 응? 너 이미 유튜브 나왔잖아.
난 춤추는 것도 많은데.
맞아.
왜 안 되는 거지?
와이파이가 안 되니까 안 되지.
몇 번을 때렸는데.
다시. 오, 메롱.
지우 지금 머리 예쁘지?
어, 지금 너무 잘생겼는데? 그 엄청 공부 잘하게 생겼.
아니, 본인 신경 쓰세요, 본인.
아,
오늘 주인공이십니다.
맞다.
아니, no no, 안 돼.
아까 엄마가 나 여기 있는데 야, 뭐라는
이 걱정 안 해서 그래요. 이뻐서 그래요.
아, 그래요?
거야?
아, 뭐야.
아니, 엄마 이제 자기 나라 찾아가네. 잠깐 한국 사람이었는데. <laughs>
아주 위험한 사람이.
왜?
어?
아, 오케이.
공주 공주.
내 가방을 들고 탔어. 아, 감사합니다.
신부님이 저희 축가가 몇 개예요?
한 개예요.
한 개요?
어,
사람 많이 왔나?
많이 온 것 같은데.